사랑의 하나님, 생명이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구원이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평화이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사랑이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희망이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저희의 힘이 되어 주소서. 저희의 삶을 지켜 주소서. 저희의 길을 열어 주소서. 약함도 약함으로 끝나지 않게 하소서. 우연도 우연으로 끝나지 않게 하소서. 다 알지 못합니다. 다 하지 못합니다. 자주 넘어집니다. 쉽게 낙심합니다. 앞에서 끌어주소서. 뒤에서 밀어주소서. 위에서 살펴주소서. 곁에서 돌봐주소서. 안에서 고쳐주소서. 마음이 흔들리니 삶이 흔들립니다. 마음이 얕아지니 삶이 얕아집니다. 말이 무뚝뚝해질 때 마음을 보게 하소서.
자신이 초라해질 때 마음을 보게 하소서. 사람이 불편해질 때 마음을 보게 하소서. 일상이 무력해질 때 마음을 보게 하소서. 만사가 귀찮아질 때 마음을 보게 하소서. 언제나 먼저 마음을 살피고 지키게 하소서. 저희의 마음이 하나님으로 든든한 마음이게 하소서. 저희의 마음이 하나님으로 단정한 마음이게 하소서. 저희를 하늘의 삶으로 이끄소서. 기도하다 보니 되어가게 하소서. 찬송하다 보니 되어가게 하소서. 의지하다 보니 되어가게 하소서. 순종하다 보니 되어가게 하소서. 더디더라도 되어가게 하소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루하루 살아가다 보니 어느샌가 하나님으로 충만해져 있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